오늘 사무엘상 5장 말씀을 통해서 우상을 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싫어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 사람들은 자꾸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싶어하고 잡고 싶어하고 또 섬기고 싶어합니다. 그것은 우상이 귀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세우고 싶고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바라는 경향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만 들고 나아가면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따라 나오셔서 법궤는 곧 하나님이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이죠. 법궤만 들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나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신다, 전쟁에서도 승리를 하게 해주신다 라고 하는 그릇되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법궤와 함께 하셨지만은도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정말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 믿음은 없고 법궤만 가지고 오면 하나님께서 따라온다. 이런 하나님 중심이 아닌 아주 자기 중심적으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그릇된 우상숭배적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 이 사무엘의 시대에 이스라엘 나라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승리하지 못하고 패배하게 되었죠. 하나님이 그들이 절실히 믿고 있던 법궤를 들고 나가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염원과 기대를 저버리시고 패배를 가져주었습니다. 다수결에 의해서 진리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법궤가 이동할 때 하나님도 함께하사 승리가 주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고 해서 그쪽으로 들어가고 사람들이 적다고 해서 그쪽으로 들어가지 아니하는 그러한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진리는 다수의 백성이 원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뜻에 꼭 동참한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법궤가 블레셋에 빼앗겼어요. 사실은 자신의 법궤가 블레셋에 빼앗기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수치와 모욕이지 않습니까? 맞죠? 지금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법궤 위에 두셨고 언약궤 위에 두셨고 법궤와 함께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던 분명한 과거의 전적이 있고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를 가지고 여전히 이렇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따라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백성들의 염원과 기대에 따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도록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입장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수치와 모욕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대목을 통해서 중요하게 여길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법궤가 빼앗기는 것을 감수하시면서까지 이스라엘이 패배하도록 왜 하셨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일을 선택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섬긴 것이 아니라 진심과 진정으로 섬긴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듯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탐심입니다. 골로새서 말씀 가운데 3장 5절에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고 하였지 않습니까? 말씀보다 세속적 가치를 더 중요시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잠시 떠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을 진심으로 진정으로 섬기고 예배해야 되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의 임재, 임마누엘의 은혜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는 듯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승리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면 백전백승이 분명하게 되는데 형식적으로 성경책 들고 다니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지 아니하고 패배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일들이 성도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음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고대의 시대나 오늘날의 시대나 인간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역사와 원리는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 인생 가운데 흥망성쇠가 왜 이렇게 일어나는가, 이것을 말씀 안에서 좋은 것도 해석해야 되고 말씀 안에서 실패도 해석하여서 성도와 교회의 하나님의 역사가 지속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는 세워가야 합니다. 영으로 섬겨야 되는데 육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합니다. 영으로 섬겨야 됩니다. 영으로 섬긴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영이시기 때문에. 근데 육으로 섬깁니다. 보일 때는 하고 보이지 않을 때는 하지 아니하고 아주 욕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이 패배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전쟁에서 이기면 그 나라의 신이 강하기 때문에 이겼다. 전쟁에서 지게 되면 그 나라의 신이 다른 나라의 신보다 약하기 때문에 패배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생각들, 이러한 잘못된 이념과 생각들, 이러한 우상숭배적 생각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키시고 바꾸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상의 땅에 들어가죠. 하나님의 전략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신이, 블레셋의 신은 다곤이었는데 다곤의 신이 더 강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신이 굴복을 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패배하게 되었다. 결국은 이 블레셋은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신이었던 법궤를 그들 블레셋의 지역으로 데려가게 되고 블레셋의 섬기는 다곤의 신전 앞에 데려가게 됩니다. 다곤 신전은 블레셋의 5개의 주요 도시 가운데 아스돗이라고 하는 도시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이 아스돗에 있는 블레셋 신전이 있었는데 블레셋의 신전은 다곤 신전이죠. 다곤이라는 신은 어떤 형상이냐면, 형상을 갖고 있었냐면 사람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상반신, 배꼽에서 머리까지의 상반신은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하반신은 물고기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그 블레셋이라는 도시는 아브라함의 시대 때 가운데 이 그레데 섬에까지 있다가 그 아브라함의 시대 때 이 가나안 땅으로 이동해 온 족속이 바로 이 팔레스타인, 이 블레셋이라는 이 족속인데 해안 족속이죠. 해양 세력이기 때문에 이 물고기 형상을 가진 물고기의 하체를 가지고 그리고 상반신은 사람의 모습을 가진 다곤신을 그들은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승리했으니까 그들의 신 앞에 여호와 하나님의 법궤를 딱 무릎 꿇게 만들고 앞에 딱 두었던 거예요. 전리품처럼 전쟁에서 가지고 온 승리한 전리품, 이것을 신에게 바칩니다. 뭐 이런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고 헌신하고 또 십일조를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듯 다곤 신전 앞에 이스라엘의 신이었던 여호와의 신이었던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법궤와 언약궤를 다곤 신전 앞에 딱 두는 거예요. 굴복하라, 엎드리라, 우리의 신 앞에 엎드리라 <laughs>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전략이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자존심을 버려야 된다는 것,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잖아요. 자존심을 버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은 잘못된 그랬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블레셋 나라 온 세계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자존심도 버리시는 분이세요. 자존심도 버리고 누구 앞에까지 들어가게 됩니까? 다곤 신전 앞에까지 들어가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무릎을 꿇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릎을 꿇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 그것이 무릎을 꿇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신중의 신이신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패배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듯한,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마귀는 예수님이 죽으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다, 정말 신이라면 이겨야지 왜 지는가, 그러한 일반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알면서까지 예수님은 죽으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싸움은 자존심의 싸움이 아닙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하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는, 그리고 부활하여서 모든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신중의 신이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모든 이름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이름을 만방에 드러내셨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세상의 신은 뜰 수밖에 없고, 세상의 모든 죽음의 신과 질병과 모든 아픔들이 예수 이름 앞에 굴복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그리스도인의 자녀들에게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존심을 버린다는 것은 나의 알량한 자존심 이 정도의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하나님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는 참된 승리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다곤 신 앞에 하나님의 법궤를 놓았는데 그 다음날 어떤 일이 나느냐? 하나님의 법궤 앞에 딱 가보니까 다곤의 신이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여호와 네가 엎드리라, 그래서 <laughs> 그렇게 갖다 놨는데 하나님은 하신 것은 자기 자존심까지 꺾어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견관진을 깨뜨리기 시작합니다. 법궤 앞에 다곤의 신이 엎드려 깜짝 놀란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엎드려져 있는 다곤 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법궤 앞에 우두커니 세워놓습니다. 그 다음날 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시 하나님의 앞에, 법궤 앞에 다곤의 신이 엎드려졌는데 머리가 부러지고 손목이 부러지고 몸뚱아리가 완전히 부러져 다곤의 신전 앞에 문지방에 나동댕이 되어서 블레셋 그들의 신의 다곤 신의 머리가 신전의 문지방에 걸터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이스라엘 그 블레셋 사람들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문지방을 밟지 못하게 되는 블레셋 사람들, 그들의 신이 하나님 앞에서 굴복하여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 자존심을 버려버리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잘못된 우상적인 관념들을 깨뜨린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러한 것은 그 사람들에게 저주처럼 보이지만도 하나님이 신중의 신이시다. 그들의 잘못된 생각들을 깨뜨리시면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믿는 다곤신이 나와의 전쟁 가운데서 졌지 않느냐. 다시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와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정말로 육적인 사람들은, 영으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강함을 보면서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강함을 보면서도, 경고를 보면서도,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경고를 보면서도 놀라기는 놀라지만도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신하고 예배하고 예배자가 되고 생명을 하나님께 바치고 영원한 천국 가운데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런 걸 보면서 놀라기는 놀라지만도 하나님을 안 믿는다니까요. 참 끔찍한 일이지 않습니까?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만방에 하나님의 위대함을 드러내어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보냅니다. 사람들의 고집이 그렇게 대단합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것을 보면서 야, 안 되겠다. 하나님을 쫓아보내야 되겠다. 우리 안에 있으니까 다곤의 신이 이렇게 깨뜨려지게 되니까 그렇죠. 여러분, 어릴 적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문지방에 걸터앉지 말라. 우리나라 어르신들도 문지방을 굉장히 신성시한 것을 보게 됩니다. 맞죠? 신성시했습니다. 오늘 내용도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문지방에 다곤 신의 머리가 떨어져 있고 손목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그들의 신이 떨어져 있는, 누워있는 문지방을 밟지 않는 습관이 있게 됨을 보게 됩니다. 오늘 5절 내용이 보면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였더라, 그런 내용이 나와 있죠. 참 어리석습니다. 누가 어리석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리석고, 그리고 선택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리석고, 블레셋 사람들이 어리석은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어느 신보다 강하다는 것을 드러내시고 세상의 신을 이긴 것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보다는 아스돗에 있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임재, 그 법궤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데 이제는 어디로 옮기냐? 블레셋의 주요 도시 가운데 아스돗이 있고 가드가 있거든요. 가드는 블레셋 사람의 장수였던 누구예요? 골리앗의 고향이지 않습니까? 이 가드 지방으로 보내게 됩니다. 가드 지방. 가드 지방으로 보내니까 가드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하나님의 임재를 다른 곳으로 딱 이래 보내버리니까 가드 지역에서 독종이 일어나게 됩니다. 심한 독종. 독종은 어떤 것입니까? 독종은 굉장히 독한 이렇게 종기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가드에서 다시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에그론으로 보냅니다. 에그론, 그 블레셋의 주요 도시가 아스돗, 가드, 에그론, 아스타롯, 그 다음에 가사, 이런 5개의 주요 도시가 있게 되는데, 법궤가 이동 경로가 가장 먼저는 아스돗으로 가고, 그 다음에는 가드로 가고, 가드에서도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이제는 에그론으로 보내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에그론은 파리의 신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리를 바알세붑 파리의 신인 이 바알세붑을 섬기는 지역이었습니다. 다곤보다 더 센 신 앞에 가면, 다곤이라는 신보다 더 센 신이었던 이 바알세붑 앞에 가면 여호와의 신이 꼼짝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 땅에 강력한 독종을 보내었죠. 이 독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애굽이 바알세붑 신을 섬겼어요. 그래서 이 그 파리의 신이었던 바알세붑, 그래서 그 독종을 이렇게 보내버렸습니다. 강한 독종. 그래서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빠져나오게 할 때 파리의 잔, 피, 개구리, 이, 그 다음에 파리, 뭐 이런 내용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독종, 흑암, 이런 이 독종을 이렇게 보내었거든요. 강력한 독종을 보내었습니다. 독종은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 전 세계 가운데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고 우상이 최고의 신이라고 여겼는데 그들의 신보다 하나님이 더 강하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존심을 버려가면서 그 우상을 섬기는 지역 안으로 들어갑니다.
우상을 섬기는 지역 안으로 들어가서 모든 우상들을 타파하시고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전략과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신이 졌다, 패배했다, 그들은 울음바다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도 하나님의 역사는 그것을 감수하시면서까지 들어가서 우상을 섬기는 각 지역의 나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참신이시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고 있는, 하나님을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결코 패배하지 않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로 믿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바로 믿고, 성경을 읽으면 성령의 감동이 있습니다. 분명하게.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우리가 영으로 믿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영역 가운데 혀의 권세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혀의 권세는 단순한 혀가 아니라 혀는 온몸을 지배하죠. 육을 지배하고 혼을 지배합니다. 육의 세계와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강력한 주도권을 누구에게 드리라는 겁니까? 혀의 권세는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을 가지게 될 때 찬송하고 말씀 따라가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성도의 인생은 어느 곳에 가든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독종은 페스트, 옛날에 중세 유럽의 3분의 1 이상의 생명을 빼앗아간 질병이 페스트, 독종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또 중국의 우한에서 발생한 이러한 전염병, 전 세계를 강타했던 이 코로나 전염병 같은 계열이지 않습니까? 흑사병은 14세기 유럽에서 7억 5천, 7,500만에서 2억 정도의 목숨을 빼앗아갔거든요. 코로나도 상당한 수의 이 사망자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주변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 계시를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따라간다. 우상, 오늘날 또 사람들이 우상을 따라가요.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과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걸 보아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자꾸 내보냅니다. 예수님께서 그라사인의 광인을 고치시고 이렇게 했을 때도 지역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자꾸 내보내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경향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연 세계를 통한 일반 계시, 그리고 성경을 통한 특별 계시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 안에 있는 우상이 있다라고 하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안 놓고 안 버리고 싶죠. 끝까지 갈 때까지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면 멸망입니다. 그걸 버려야 됩니다. 인격적으로 말씀하실 때 버리는 사람이 지혜가 있다. 끝까지 버티다가 다 패가 망신하고 돌아오는 것, 그것보다 말씀을 듣고 지혜의 계시를 듣고 믿음으로 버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잘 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신을 버리고 신중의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인생을 통해서 성도의 인생이 잘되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 우리를 깨워주시고 사무엘상 5장 말씀을 통해서 신중의 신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역사가 온 세계 우상 가운데 들어가서 우상의 세력을 이기시고 이기시고 참으로 전쟁 가운데 가장 넉넉한 가장 강한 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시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내시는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를 통해서 신중의 신이신 모든 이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동행하여서 우리가 가는 모든 길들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참된 백전백승의 인생을 경험할 수 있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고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